뭐니요? 준치니 에스니. 우와, 덩어리. 오, 사이즈 좋습니다. 와. 뽁뽁뽁 치고 오다가 바로 발 앞에서 이런 놈이 40 정도 돼 보이는데, 우와, 힘이 장난이 아니야, 힘이 장난이 아니야. 우와. 우와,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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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힘 장난 아니다. 오, 이 카메라, 와, 이거를 잡을 수가 없네. 와, 어디 갔노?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어디 있노? 어디 들어가노? 어디 들어가노? 그 아니다, 그 아니다. 우와, 우와, 우와. 빠졌다. 아, 이런 씨.
오야, 오야, 잡아줄게.
고기 안 잡아주면 안 가이라서. 아이, 부담스러워. <clears throat> 뭐, 작지만, 아주 작은 거지만 잡았습니다. 오야. 요 녀석은 미안하지만 요 녀석 밥으로. 자, 자, 요건나, 요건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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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물었나? 가재.
짜치. 아이고, 짜치구나. 이것도 못 가져갈 정도면 도대체 얼마나 작다는 거야. 우와, 우와, 뭐니 너? 회수하는데 따라와서 물다니. 배짱 좋은데. 뭐지?
짠.
입질이었는데. 수초, 입질, 수초. 입질이네. 오케이. 우와! 뭐지? 일단 3자. 오, 드랙을 계속 치고 나가. 우와! 일단 3자가만 남았습니다. 우와, 드랙을 계속 치고 나가는데. 우와, 그치. 내려와. 아니, 어디 보고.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시게, 일로 오시게. 어디, 가만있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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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와. 야, 스피닝이라 놓으니까 3자만 돼도 꾹꾹이라는 표현은 안 되겠고, 드랙을 그냥 마구마구, 웜이 또 없어졌어요. 역시 마구마구 치고 나가네. 뭐 사이즈 30 한 2, 3? 어우, 이런 녀석들이 이쪽 편에 있나 봅니다. 저 위에 놈이 조금 더 큰 놈인 것 같은데. 오케이. 왔어. 영아 왔다. 왔어, 왔어. 잠깐만 바늘 빼줄게. 어여, 어여, 어여. 아이고, 나도 갈 수 있겠다, 이놈아. 알았어. 잠깐만. 응. 알았어, 알았어. 뭐야? 응, 잠깐만 있어봐.
자, 가자. 일로와. 올라가자. 자, 자, 자. 과연. 잘 물고 갔으면 좋겠는데. 맛있게 먹어라. 아, 이 녀석도 잡아줘야 되나? 오케이, 폴링 바이트. 이번엔 안 놓쳐. 오이씨, 뭔데 좀 크나? 와 이래 힘을 써. 안 큰데? 안 큰데? 와, 안 큰데, 안 큰데, 안 큰데. 와 그래 힘을 쓰는겨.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와, 그냥 와. 너한테는 미안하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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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제 집에 갈 수 있습니다. 자, 하나, 자, 있다. 으이야. 잘 가라. 맛있게 먹어.